나 오늘 왜 이렇게 초췌 핑이지? 어제랑 너무 달라, 기분이.
안 그래?
안 그래?
어.
똑같아? 어제랑?
어.
그것도 기분이 별로야.
화면이 왜 이렇게 더럽냐? <laughs> 어, 엄청 만졌지.
만졌어? 이거 여기 카메라는 일부러 더럽힌 거야?
아니.
<laughs> 이거 노출, 사생활 노출인가?
맨날 맨날 들 때 이렇게 이렇게 드니까 여기만 이렇게 드. 어, 씨.
토로코를 데려오겠지? 그래서 토로쿠막토 이렇게 하고 다들 갑자기 다시 인정하고.
어, 인정, 킹정.
어. 킹정 토로코를 데려와? 너 토로쿠막토 됐어? 인정?
아니, 이거 나중에 편집할 때 <laughs> 이거랑 같이 넣어.
오빠 머리 기르자.
교감하려고?
어.
다른 부족한테 찾아가서 도와달라는 사람.
어. 근데 그 토루크막토 힘이 엄청 세다. 그냥 토루크막토라고 하니까 다 오케이 하는.
아. 이 사람들도 누군가의 자식이고 이 사람들도 가정이 있을 텐데.
아니 오빠 <laughs> 왜 자꾸 그쪽에 이입해?
<laughs> 아니, 너무 이렇게.
자기야. 어? 얘네가 먼저 쳤잖아.
자기 비행기에만 그 문양 파란색이랑 흰색 문양을 했어. 그래서 제가 배신자입니다.
응, 끝났어.
어, 오늘 속이 진짜 안 좋아.